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내심을 받은 자의 삶은 어떤 삶이 되어야 하느냐? 자, 예수님을 뭐 하는 삶? 시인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입니다. 기독교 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신앙은요, 관계를 떠나서는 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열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맺어야 할 세 가지 열매가 뭐냐? 첫 번째 우리가 반드시 맺어야 할 열매는 입술의 열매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열매가 무엇이냐? 행함의 열매예요. 자, 세 번째 열매는 뭐예요? 자, 성품의 열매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네가 성도다, 네가 제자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네가 무엇으로 열매를 맺어야 한다? 입술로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시인하느냐 시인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으로 내가 보겠다라는 거죠. 자, 열매를 맺을 때 반드시 무엇을 치루어야 한다? 전쟁. 전쟁을 치러야 된대요. 네가 이 입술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 관계 안에서 네 신앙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은 마치 어디에 들어가는 것과 같으냐? 전쟁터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서 뭘 준비했다? 검을 준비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전쟁터, 왜 그런 일들을 우리가 꼭 해야 하느냐? 화평을 위해서 덮어놓고 전쟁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곧 무엇과 같으냐? 같이 어디 가자는 얘기랑 똑같아요. 지옥 가자라는 얘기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우선순위에 대한 내용인데, 신앙이 중요하냐 가족이 중요하냐? 신앙이 중요해요. 왜 신앙이 더 중요하냐? 가족이 중요하기 때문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가족이에요. 여러분, 주신 선물에 집착하기 시작하면요, 그때부터 다 잃어버리게 돼 있어요. 하지만 성도 되어진 자는 주신 선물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주신 분에게 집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가족끼리 그런 전쟁 같은, 전쟁터 같은 상황이 벌어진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끝까지 견뎌보래요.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된다? 열매를 맺게 될 날이 있어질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선택해야 될 때가 올 거예요. 가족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선택할 것이냐. 가족이 중요하기 때문이라도 여러분 신앙과 하나님을 선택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 약속하셔서 반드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에게 그 곡식단을 거두게 될 날을 내가 약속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